시청자 언니 오빠들 안녕하세요. 오늘 방송은 현재 세계 여러 나라에서 한국을 향해 구매 의사를 표하고 있는 대한민국이 만들어낸 재래식 무기의 강력한 왕 K9 자주포에 대한 스토리를 테마로 진행하려고 해요. 대한민국의 대표 무기인 K9 자주포의 위력은 이미 전 세계를 놀라게 할 정도의 우수한 성능과 실전에서 증명된 무서운 화력으로 전 세계 수많은 국가들에게 군침을 흘리게 하고 있으며, 특히 바로 이웃에 있으면서 항상 우리를 소국 취급하며 정신 승리하고 있는 쓸데없이 넓은 땅에 별 쓸모없는 십수억 명의 인구를 가진 중국이 아야 소리도 못하고 속으로 겁먹으며 날카롭게 신경 쓸 수밖에 없도록 하고 있죠. 물론 중국이 보유하고 있는 화력은 표면적으로 본다면 우리 대한민국보다 수량도 훨씬 많고 또한 강력함 역시 엄청 앞서 있다고 할 수 있는 건 사실이지만, 문제는 만약 실제 한국과 중국이 맞짱 뜨는 상황이 벌어진다는 가정을 한다면 비록 수치상으로 크게 앞서 있는 중국의 화력이 우리 대한민국을 반드시 간단하게 제압 가능하다고 말할 수 없는 것도 사실이 아닐까요? 그동안 중국군의 실질적인 화력과 실체에 대하여 돌아다니고 있는 루머랄까 아니면 소문들을 종합해보면 대부분 이들 군부의 부패와 보여주기식 장식 같은 무기들을 종합적으로 판단한다면 그 루머나 소문을 단지 일부만 받아들인다 해도 우리 대한민국 군대는 그들에게 있어 그렇게 만만하게 흔들릴 만한 수준이나 열세에 있지는 않다고 자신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또한 우리 국민들에게 든든함을 주고 있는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군대는 아무리 조그만 무기 하나를 제조한다고 해도 절대적으로 확실하고 철저한 시험 과정과 검증을 거쳐 완성도를 극대화시켜 내놓기 때문에 일단 우리 눈에 보이는 그 실체와 들리는 팩트가 거의 100%의 일치를 이루어 더욱 신뢰감을 갖게 합니다. 물론 중국의 공산당 정권은 원래 사실과 같지 않은 거짓 선전과 단지 보여주기 위한 선동에 능하기 때문에 자국의 인민들에게 이러한 특기를 살려 부풀리고 황당한 거짓 선전과 부정확한 한국의 사실을 끊임없이 떠들어 댐으로써 그들 중국인들 대부분이 지나친 선전과 과도한 선동에 세뇌당하여 공산정권의 말을 굳게 믿게 됨으로써 대한민국을 과소평가하고 결국에는 예외 없이 밀리게 되는데, 그건 무기에 대해서도 예외가 아님을 우리는 잘 알고 있는 것 아니겠어요? 실제 확인된 것은 아니지만 시진핑의 직접 지시로 창립된 중국 최대의 미사일 부대에서도 중국의 부패와 안일함, 그리고 상상하기 어려운 문제들로 곪아가고 있는 것으로 전해지는데, 물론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존재하겠지만 그들 중 가장 심각하게 대두되는 상황은 현재 부패한 장군들이 군자금을 빼돌리기 위해 이 부대에 비치되는 미사일들 중 상당수의 미사일들이 사용 가능한 연료가 아닌 물을 채워넣고 연료 비용을 빼돌리고 있다는 말이 있죠. 물론 이런 일들은 확실한 팩트가 있는 것은 아닐지라도 아니 땐 굴뚝에 연기 난리 없는 것처럼 중국 군부의 일들은 어지간한 경우가 아니면 철저히 가리고 있기에 쉽게 루머가 생성되지 않는다는 것을 감안한다면 이런 사실은 절대 루머로 끝나지 않을 현실에 가까운 상황이라고 판단할 수 있는 것 아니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겉으로 나타난 군비 상황으로만 본다면 중국의 화력은 한국을 훨씬 능가하고 있으며 사실상 비교 자체가 어려울 정도의 차이 때문에 맞짱 뜬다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말하는 것이 일반적으로 이해되는 상황이기는 합니다.
하지만 중국 군부의 부패에 대해선 사실상 시진핑조차도 어떻게 하지 못할 정도로 은밀하고 폐쇄적인 가운데 수없이 많은 부분에서 당연한 듯 현재 진행형같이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과연 중국 공산당 군부에서 겉으로 보여지는 화력들이 과연 실제로 사용해야 할 상황이 되었을 때 얼마나 제 역할을 할 수 있을지는 누구도 그 수준에 대해서 확실하게 장담할 수가 없다는 것이 현실인 것이죠. 그러나 한국의 군부 상황은 이처럼 부패의 척도를 가늠하기조차 어려운 중국 군부의 상황과는 그야말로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청렴도의 수준이 높다고 할 수 있고 또한 확실한 신뢰를 보이는 혁신적인 관리가 이루어지며 확고한 건전성을 가지고 있다고 자신있게 말할 수 있죠. 물론 인간들이 존재하는 곳에는 반드시라고 할 정도로 찌질하거나 질 떨어지는 자들이 존재하는 것이기에 한국의 군부 내에서도 크게 눈에 띄지는 않지만 일부 부정한 행위를 하는 인간들도 있을 수는 있을 겁니다. 그렇다고 이런 부패 성향의 인간들이 우리 군부를 흔들어 버리거나 실제 상황에서 우리 군부의 여러 가지 화력에 문제를 일으킬 정도로의 부실한 관리체계는 시작부터 존재 자체가 불가능하기에 우리의 군부는 절대로 만만한 조직도 아니고 그 누구도 결코 만만하게 상대할 수 없는 강력하게 구성된 조직이라고 장담할 수 있죠. 이미 앞서 방송한 K2표 전차는 물론 오늘 대화에 나갈 K9 자주포는 현재 전 세계 군부에서 소유하고 싶은 대한민국의 효자 무기이자 대한민국 국토수호의 절대적 강자에 속하는 화력이라 굳이 거론할 필요조차 없는 확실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전 세계 거의 모든 군 전문가들이 인정하고 있는 팩트 아니겠어요? 사실 우리 국군은 과거 미군으로부터 도입한 M107 자주포를 운영하면서도 꾸준히 국산화 노력에 힘을 쏟은 결과 1985년부터 K-55 자주포를 1천여 기 생산하여 실전 배치를 했었고, 비록 이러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현실적 상황은 화포 전력면에서 여전히 북한에 미치지 못했었죠. 또한 북한의 포병 화력은 한국군에 비하여 수적 우위뿐 아니라 그들이 보유한 화포들의 상당 부분이 차량 탑재용이고 자주화되어 있어 특히 기동성 부분에서 우리 군보다 앞선 전력을 보유하고 있었으며 그들 포의 사정거리 역시 우리 군보다 우위에 있었기 때문에 우리 군은 화력 지원과 화력전의 수행 능력 면을 향상시켜야 할 필요가 절실했던 것이 현실이었기에 우리 군은 당시 양적 열세를 질적 우위 방식으로 극복해 나가고자 했습니다. 따라서 한국 군부에서는 KH-179와 K-55의 개발 경험을 바탕으로 1989년부터 체계 개념 연구가 시작되어 약 10년간의 집중적인 연구 개발을 통해 1999년부터 전력화 차세대 자주포의 개발을 시작했고, 이것에 대한 연구와 개발은 대한민국 국방연구소의 주도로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삼성테크윈, WIA, 풍산, LG정밀 등 100여 개의 업체가 참여했으며 이들이 개발한 K9 자주포는 곧 1990년대 우리 대한민국 국방과학기술의 총화와도 같은 존재가 되었고, 또한 한국이 세계에 자신있게 내놓은 제1호 국산 명품 무기체계가 되었죠. 그리고 이 K9 자주포를 개발하면서 얻게 된 자주포 개발 기술은 K-55 자주포를 개량하는 데 기반이 되었으며 이후 2018년 8월 22일부터 K9 자주포의 개량형인 K9A1이 실전 배치되기 시작했습니다.
이 K9A1의 포신은 52구경장에 155mm를 채용하여 최대 사정거리가 40km 이상으로 길어졌고 최대 3분간은 분당 6발의 사격이 가능하게 설계되었기 때문에 우리 군이 기존에 사용하던 K55보다 3배 이상의 화력 효과를 낼 수 있게 되었죠. 특히 K9은 자동 장전 시스템과 자동 포신 이동 시스템을 갖추고 있으며 사격 통제용 컴퓨터의 타격 위치를 입력하면 자동으로 사격 제원을 산출하여 포구를 타격 목표 쪽을 향하게 하면서 탄약을 자동으로 이송 장전할 수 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K9 자주포는 서 있는 상태에서라면 30초 이내에 초탄을 발사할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K9은 스스로 사격 제원을 바꿔가면서 사격을 할 수 있고 따라서 단독 TOT 능력 역시 갖추게 되었는데 이렇게 단독 TOT 능력을 갖추게 되면 한 대의 자주포가 여러 대가 동시에 쏜 것과 같은 효과를 갖게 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죠. 또한 이런 기능에 더하여 포탄의 발사 속도, 반응성, 생존성, 기동성을 최대한 발휘하기 위해 탄 취급 장치와 뇌관 추출 기구를 자동화하고 격발기구를 유압작동식으로 제작 적용하였으며 급속 발사 때는 15초 이내에 초탄 3발을 발사할 수 있다고 합니다. K9의 포괄적인 제원은 중량이 47톤이고 총열 포신의 길이는 8m이며 폭은 3.4m, 높이는 3.5m이며 총 길이는 12m이고 총 탑승 인원은 5명이라고 해요. 탄약은 K315이고 중량은 40kg 이상이며 총열 포신 구경은 155mm로서 연사 속도는 급속 발사 경우 15초 이내에 3발이 가능하고 최대 3분간 분당 6발을 발사할 수 있으며 사거리는 40.6에서 최대 53km이고 자동장전 시스템이며 내구도는 1000발이죠. 차량과 함선의 제원은 장갑이 10m 상공에서 155mm급 고폭탄의 포각과 파편의 생존성이 보장되고 14.5mm까지 방호가 가능하며 무장은 155mm 52경장 곡사포이고 부무장은 K6 기관총이며 MTO MT881KA 500 디젤 엔진이 장착되고 출력은 1000이며 추중비는 21.6마력이고 변속기는 ATDX11005A3가 장착되며 서스펜션은 유기압이 사용되고 항속거리는 360km이며 최대 속도는 시속 67km라고 해요. 방어력은 전차만큼은 강력하지 못하지만 고강도 장갑판을 채용하고 있으므로 적 포병화력의 파편이나 중기관총, 대인지뢰 등에 대한 충분한 방어력을 갖추고 있으며 화생방전 대응 능력을 갖추고 있어 생존성이 상당히 향상되었다고 합니다. 우리가 개발한 이 K9 자주포는 미국이 보유하고 있는 자주포 M109A6 팔라딘이나 영국이 보유한 자주포 AS-90과 비교하여 상당히 우수한 성능을 발휘할 수 있으며 중국의 PLG-05의 형편없는 주태복좌기와 서스펜션 기능과는 비교가 되지 않을 정도로 우수한 시스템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 검증되었다고 해요. 일반적으로 세계 최강의 자주포라 이해되고 있는 독일의 PGH-2000과 비교한다면 분명 탄약 적재량, 연사속도, 사거리, TOT 등 많은 부분에서 열세인 것은 부정할 수 없는 부분이긴 하지만 무게가 이 독일 자주포보다 상당히 가볍기 때문에 기동성에서 우위에 있고 특히 가격 대비 가성비가 엄청 높기 때문에 우리가 개발한 효자 무기 K9 자주포는 가히 세계 최정상급이라고 자신감 있게 내세울 수 있죠.
우리 대한민국의 효자 무기인 자주포 K9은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성능을 향상시켜 나갈 것이기 때문에 전 세계 많은 국가에서 높은 관심과 필요 요구의 수요가 늘어나고 있고 이미 국내외를 통틀어 약 2천여 문이 보급되어 확실한 규모의 경제를 실현할 수 있을 정도로 가성비가 높기 때문에 전 세계 자주포 시장의 절반 가까이를 점할 정도로 사용국이 많아 유지보수 등의 부담이 적다고 합니다. K9 자주포의 대당 가격은 40억 원에 이르는 고가의 무기체계이고 약 10억 원이었던 K55 자주포에 비하면 매우 높은 가격이긴 하지만 K55보다 한 차원 높은 성능인데다가 동급의 최첨단 자주포인 PGH2000의 가격이 약 100억 원에 이른다는 사실을 감안하면 가성비 면에 있어서 K9은 매우 우수한 첨단 무기체계라고 할 수 있죠. 자주포는 이미 인도의 완제품으로 100문이 판매 완료되었고 터키는 이 자주포의 우수성을 인정하여 자국 생산으로 사용 중이며 더욱 대단한 결과로는 폴란드와 1000문에 대한 판매 계약을 완료했으며 초기 물량 납품이 이미 완료되었고 앞으로 폴란드의 해외 생산기지를 설립하여 자체 생산 방식으로 납품될 예정이며 그 외에 많은 국가에서 우리의 다양한 무기를 구매하기를 원하며 특히 K9 자주포에 대한 구매 욕구가 갈수록 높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는 콘텐츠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편안하고 즐거운 생활하세요. 우리나라 좋은 나라, 대한민국 만세. 감사해요 언니 오빠들.